Blah blah blah인데 얘들아, A 시점에서 이 점 사, B 시점에서 삼 점 이야. 그럼 델타 X 값이 얼마야? 요거 조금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. 뭐 밑에도 이렇게 다 채워야 되구나. 자, 그러면 여기에 델타 X 값이 얼마? 영 점 팔이 되는 거고, 기역은 I대의 반이고요. 니은은 겹치는 구간의 반이고, 디귿은 H대인데 얘들아, 니은 더 기역 더하기 니은이 일 점 영이라고 액틴 필라멘트의 반을 가르쳐줬네. 근데 여기 문제에서 A대의 길이도 일 점 육이라고 가르쳐줬네요. 오, 친절해. 일 점 육, 일 점 육, I대 일 점 육. 그치? 근데 여기에서 지금 어떻게 되는 거야? 기역 니은이 음, 그럼 이제 구해야 되겠네. 자, 얘가 일 점 육인데 델타 X 값이 얼마라고? 영 점 팔이라며. 얘가 수축이고 얘가 이완이네. 그럼 여기 영 점 팔. 오케이, 바리? 자, A대가 어떻게 되는 거야? 일 점 육이야. 음... 그럼 H대를 구할 수 있어요. 어떻게? 이게 일 점 영, 이게 일 점 영이고 요게 H대죠. 그러면 이 점 사에서 이 점 영을 빼니까 H대가 영 점 사네. 그치요? 그러면 영 점 팔만큼 증가해야 되는 거니까 B 구간에서는 일 점 이가 되겠네요. 자, 기간은 구, 기역, 구, 그, 기역은 I대의 반이니까 영 점 사고요. 니은은 지금 뭐가 되는 거냐면 겹치는 구간의 반이네. 얘들아, 기역이 영 점 사인데 얘네들의 합이 일 점 영이란 말이야. 이거 영 점 육이에요. 그쵸? 자, 디귿은 H대지 아마? 이게? 맞지? 그럼 영 점 사고 여긴 일 점 이겠네. 왜 또 있어? 그럼 얘들아, 기역과 니은의 변화량을 갖다가 보면은 얘가 이때 영 점 팔이 되고 합이 일이니까 영 점 이가 돼서 얘네들을 다 매칭시킬 수 있는 거 이해되십니까? 이렇게 보시면 돼요.